안녕하세요. 아산 대표 부동산TV 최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매매금액 8억 1천만 원, 월수익 353만원, 역세권 배후수요 풍부한 아산 상가주택 급매매입니다. 온양 온천역, 아산터미널, 아산IC 등 교통이 편리. 삼성, 중소기업 등 통근 버스라인으로 배후 수요가 풍부해 공실 회전율이 좋습니다. 도보권 내 온양 온천역, 온양시장, CGV 등 아산 시내권 인접합니다. 1층 상가 약 14평으로 음식점 임대 완료. 대지 63평, 연면적 110평. 2015년 6월 15일 준공. 주차는 총 5대 가능하며 세대당 0.7대 가능합니다. 현관 보안 및 CCTV 설치로 안전합니다. 원룸 2개, 투베이 1개, 복층 투베이 2개, 투룸 1개, 주인세대 포함 총 7가구 구성, 공실 없이 만실 운영 중입니다. 주인세대 약 24평으로 직접 거주 가능하며 월세 전환 임대 시 월수익 최대 430만원 가능합니다. 내외부 깨끗하게 관리되어 인수 후 바로 운영 수익 가능합니다. 골목골목 살아있는 상권으로 먹자 거리 내에 위치해 원룸 수요 및 소비 수요 모두 충족하는 최고의 위치입니다. 매매금액 8억 1천만 원, 월수익 353만원, 배후 수요 풍부한 365일 만실운영 중인 입지 좋은 상가주택 추천드립니다. 안전한 부동산 거래 최소장이 도와드립니다. 010-4924-7010 전화주세요.